최근 5년간 발생한 해양사고 총 1만여 건, 인명피해 2,300여 명. 바다 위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해양사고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해양교통 안전관리 업무의 중요성 역시 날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는 7월 선박안전기술공단을 확대 개편, 해양교통 안전에 관한 업무를 전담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 새롭게 출범합니다. 미래 글로벌 해양 강국을 이끌기 위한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전문성과 체계를 갖춘 지속가능한 해양교통 안전체계를 실행하고 해양사고 저감과 해양안전문화 확산뿐만 아니라 경제적 고용 창출의 효과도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해양사고 발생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고 국민들의 해양 안전에 대한 요구 또한 급격히 높아지고 있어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시점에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설립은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단 설립 40주년을 맞이하고 새롭게 변신하는 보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바다를 위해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선박안전기술공단을 만나봅니다. 고부가가치의 미래 산업이 펼쳐지는 기회장이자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레저 공간인 바다. 이러한 바다를 모두가 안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선박안전에 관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온 선박안전기술공단은 1979년 정부의 어선검사를 대행하는 한국어선협회의 설립을 시작으로 한국선박안전기술원과 선박검사기술협회를 거쳐 2007년 선박안전기술공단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 신사옥 건립을 통한 세종시대 개막과 더불어 여객선 안전운항 관리 업무 인수를 계기로 해사 전문기관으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오는 2019년 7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갖추고 선박안전기술공단으로서의 역할과 더불어 대국민 해양문화 확산과 해양교통 안전체계 구축을 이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선박 검사 품질 향상과 선박 안전운항을 위한 연구 개발, 국내외 기술 교류 활성화 등을 통해 선박안전에 관한 최고의 기술 서비스를 제공해왔던 선박안전기술공단은 해상에서의 인명과 재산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선박안전법 등 관계법에 따라 정부의 선박검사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데요.
여객선의 안전 운항을 위해서 필요한 항해 장비, 통신 장비, 그리고 소화 설비, 구명 설비, 그리고 기관 설비 등 여객선의 운항을 위해 필요한 장비와 안전 장비들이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면 그것이 정상 출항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 출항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현장 중심의 해양 안전망을 구축, 선진화된 안전관리 시스템으로 선박의 정상 운항 여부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항해 안전예보 및 안전 관련 정보를 수시로 제공, 해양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을 미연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장에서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모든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물론 철저하고 빈틈없는 검사와 예방 중심의 선박안전 관리를 통해 안전한 바다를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 관련 기관과 업계에서 높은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해상에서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따라서 이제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선박은 해상에서 운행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렇게 운행하는 중간중간에 저희 검사원들이 선박이 이제 감항성을 유지하고 운행을 하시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안전이 이제 확보되지 않은 선박이 바다에 나갈 수 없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KST 이런 검사를 통해 가지고요, 선박의 이런 안전성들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고요. 그리고 새로운 법령하고 선박 안전에 필요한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선박안전기술공단의 이러한 업무와 기능을 확대 개편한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대국민 해양문화 콘텐츠를 개발, 해양교통안전정보를 제공함으로써 해양안전문화 확산에 나설 계획인데요. 특히 해양안전사고의 지속적 예방교육과 안전한 활동 환경 조성을 목표로 수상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방법과 사고 발생 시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누구나 배울 수 있도록 다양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박의 안전 확보와 성능 향상을 위해 노후 선박안전 사전평가 시스템을 도입하고 친환경 선박 등 신기술의 개발에 관한 사업을 추진, 기술 혁신 체계를 도입해 해양산업 선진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새로운 공단은 해양교통안전관리의 종합적 체계적 수행을 위한 것으로 해양안전에 대한 전반적인 정책을 정부와 함께 선도적으로 이끌어감으로써 육상교통과 같이 안전대책 수립과 시행은 물론 피드백 과정에 이르기까지 일원화된 체계를 구축해 선진국 수준의 안전성이 확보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바다와 풍요로운 미래를 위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선박안전기술공단. 국민의 안전한 이동권을 보장하고 선진화 기술 등 효과적인 정책 지원을 통해 해양 안전문화를 확산해 나갈 예정인데요. 해양교통방송 활성화를 통해 일자리 창출 효과로 기대. 이로써 해양안전에 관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선진 해양안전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우리나라 해양안전의 미래를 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우리 선박안전기술공단이 새롭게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으로 출범을 하게 됩니다. 이는 안전한 바다를 만들고자 하는 큰 국민의 숙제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 공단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느끼는 책임감도 굉장히 큰데요. 그러한 책임감에 발맞추어 저희 검사원들은 실질적으로 해양 사고를 저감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검사 기준을 정비를 하고, 두 번째로는 좀 더 전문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연구나 개발 또한 해외 다른 기관들과 협조를 해가지고 좀 더 글로벌한 공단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100년의 미래를 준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보다 안전한 해양 문화의 확산을 위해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는 선박안전기술공단.
저를 비롯한 공단 임직원 모두는 막중한 책임을 느끼면서도 해양안전 전담기관의 일원으로 새 출발하는 것에 자부심과 열정을 가지고 해양안전의 선봉에 서서 주어진 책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바다에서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한편 우리나라가 글로벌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마중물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0여 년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가 해양교통 안전체계를 굳건히 다져가길 바라봅니다.